이 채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까지요. 안녕하세요. 뇌절리터왓TV오야. 오늘은 개구리 중득해수를 그린 동영상을 그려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진행 속도를 빠르게 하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개구리 중득해수가 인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추억을 생각하면서 영상 제작하겠습니다. 머리를 그립니다. 다음은 눈, 입, 얼굴을 순서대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입을 그려주면 완성입니다. 얼굴 부분이 끝났으니까 몸입니다. 몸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발과 다리 그려주세요. 그리고 터치하면 발과 다리, 몸과 팔, 다리 터치하고 별을 그려준 다음 배경화면을 칠해주고 그 다음 리퍼로 다리 칠해준 다음 세로로 진짜 완성입니다. 그리고 배경화면도 칠해주고 리퍼도 그려주시고 그런 다음 리퍼도 터치한 다음에 건더프라 모드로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바탕은 주황색으로 해주고요. 그러면 완성입니다. 이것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